두 번째 판 한번 두어볼게요. 이번 판은 제가 흑으로 두어보겠습니다. 두 칸 굳힘을 너무 많이 둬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운영을 해보고 싶은데요. 한 칸으로 한번 두어볼게요. 세 칸을 뒀어요. 견고하게 두어볼게요. 바로 붙여오는 수도 거의 두어지지 않는 수법이었는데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많이 두어지는 수법 중에 하나죠.
여덟,
빠져서 한번 두어볼게요. 치면은 아래쪽으로 젖혀서 두겠다는 생각이라서 협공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막아두면은 백이 이런 쪽을 벌리는 형태가 좋기 때문에 상대방의 의도대로 두는 것보다는 발빠르게 움직이는 게 좋아 보이고요.
하나, 둘, 다섯,
백이 이쪽을 젖혀가는 자리도 좋아 보이는데 백은 이렇게 뒀다는 것은 쪽 모양을 키우면서 두 점을 압박하겠다 이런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아홉,
여기 젖히고 젖혀가고 싶은데요. 뻗어두었을 때 흑돌이 약해지는 의미가 있기는 한데 전투를 한번 해보는 거죠. 연결합니다. 백이 여기 붙이는 자리가 모양의 급소기 때문에 흑도 여기를 먼저 갈 수 있다면 좋지만 끊기는 자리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받아둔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아홉,
그런 정도 해서 켜둘까요?
셋, 넷,
세력권이라고 봤을 때 그 정도가 모양의 급소로 보여지고요. 이 돌은 타개를 해야 되는데 구자 정도 두거나 나가는 정도로 해서 타개를 해야겠네요.
하나, 둘, 넷,
백이 씌우게 되면은 흑도 좀 위험해지는 형태라서
하나, 둘, 다섯, 일곱, 여덟, 둘,
들어가 볼까요? 붙여올 때 이쪽을 빠져야 되는데 이수는 여기 튼튼하게 해서 잡으러 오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둘, 셋, 일곱,
막아서 받아볼게요. 연결을 하고요. 최대한 튼튼하게 받아놓고 구자 정도로 받을 수도 있기는 한데 백이 이런 쪽을 갈라오면은 조금은 엷은 형태이기 때문에 붙여서 타개를 해봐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여기서 일감은 호구 치는 건데 젖혀갈 수도 있고 호구가 더 낫겠죠.
넷,
여기를 젖혀가면은 연결했을 때 다음 행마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나, 둘, 여덟, 아홉,
빠져볼게요. 백이 이쪽을 연결을 할 텐데 한 곳을 붙일 수 있으면 좋은데 여기 느는 싸움이 좀 어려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 여덟, 아홉, 일곱,
젖혀서 패 형태를 만들어 봐야 되는데 잡으러 가겠다라는 얘긴데 이으면 여기를 막고 끊어서 잡겠다라는 건데 붙이는 싸움을 결국에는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여기를 하나 막아놓고 붙여가겠습니다.
여섯, 넷, 다섯,
흑이 여기를 막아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막아서 흑이 진출하더라도 여기를 뚫게 되면은 여기가 좀 약해진다 이런 생각인데 연결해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넷, 일곱,
연결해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왜냐면은 나중에 두면은 백이 안 받을 수가 있거든요.
하나, 둘,
여기를 교환을 해놓는 게 이런 쪽에 다가갔을 때 많이 틀리죠.
하나,
뚫고 나오는 형태로 두어야 되는데 이런 곳에 막아가게 되면은 다섯 점이 위험하기는 해요.
하나, 셋, 넷,
날일자 진출해 볼까요? 중앙 쪽이 양곤 말아가지고 중앙 쪽을 정리를 해야 되는데 막아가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하나, 둘, 다섯, 여섯,
진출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백이 이쪽에 막아가겠죠?
하나, 둘,
곳을 젖혀가는 거는 끊었을 때 이쪽도 좀 약해서 이제 젖히는 것까지는 심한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막는 정도로 해서 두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빠져서 응수를 물어보고요.
둘, 셋,
뛰는 자리도 급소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밀면은 구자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연결해서 받아야겠네요.
넷, 다섯, 여섯,
흑이 지금 여기를 갈 타이밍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를 막아가고 싶은 자리기는 한데 지금 여기 흑돌도 위험하기 때문에 나가는 자세 자체가 백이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다섯, 여덟, 셋,
한 칸 뛰어서 방어하겠습니다. 이쪽이 띄어지면 그래도 끼워가는 수가 좀 생기기 때문에 빠져만 놔도 아직 이쪽이 좀 약하기 때문에 그릴자는 가야 될 것 같은데 흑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예를 들어서 뛰게 되면은 백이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이쪽 날일자를 가게 되면은 낙이 없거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섯,
어렵게 전투를 한번 해보는 건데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으면은 여기 끼워가는 수가 있다 이런 얘긴 것 같아요. 건너가서 받아두네요.
다섯, 여섯,
날일자 정도 두어서 일단 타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뒀을 때 끼워가는 수가 생겨서 여기 두면은 이쪽을 치받아서 받아야 된다는 건데 여기를 하나 끼워봐야 될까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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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자, 받아두겠습니다.
일곱,
여기를 치받아서 받아야 되거든요. 빠지면은 끼웠을 때 다 잡히는 것 같아요. 그런 데를 씌우는 것도 강력해 보이고 젖혀가서 좀 압박을 해볼게요.
여섯, 일곱, 셋,
흑은 유일하게 이돌을 압박을 하면서 이돌을 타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뻗어 놓고요.
하나, 둘, 셋,
이제는 수를 치게 되면 백도 못 살아있어요.
하나, 둘, 넷, 여섯,
여기가 근거도 되고 상당히 좋은 자리죠.
일곱,
막아놔야 될 것 같아요. 끊어오는 자리가 이제 생각보다 강력하기 때문에
여덟,
막아서 받고요.
여덟, 일곱,
이 바둑은 흐름이 너무 안 좋거든요. 흑이 역전을 하려면은 이돌을 공격을 하면서 역전의 그림을 만들어 봐야 되는데 초반에 이돌하고 이돌이 양곤마로 너무 많이 몰렸어요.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아홉, 일곱, 여덟,
수 하나 치겠습니다.
여덟, 아홉,
중앙 쪽으로 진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홉,
백의 생각은 이쪽을 뛰어가지고 여기를 타고 나오면서 흑돌을 공격을 하겠다는 얘기고요.
하나, 셋, 넷, 아홉,
여기 찝는 게 선수고 여기가 이제 밀어가게 되면 여기가 한 집이 나는 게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아홉,
그 흑이 타개를 하려면 돌을 압박하는 형태로 가야 돼요.
하나, 넷, 다섯,
단수가 선수라고 보면은 돌을 공격하면서 타개를 해야 되겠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직도 여기 모양이 완벽치는 않아요. 여기 호구가 선수라고 보면은 아직도 못 살아있어요. 행마가 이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날일자 날일자 행마는 많이 엷은 형태라서 두고 싶지는 않은 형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일곱,
밀어갈까요? 이곳을 막아둘게요. 백이 이쪽을 밀어 나오는 자리 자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호구를 치고 한 칸을 뛰게 되면은 이 전체가 못 살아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여기를 끊어가는 거는 냉정한 수법인데 막아갈게요.
하나, 아홉, 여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아홉,
수도 여기 모양을 준비를 하는 거죠. 끊어지는 수를 방어를 한 거고요. 뒤쪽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셋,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밀어서 건너가는 형태로 타개를 해야겠죠. 자, 맞고 여기를 이으면 단수를 하나 치고요.
하나,
호구 치는 게 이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연결하면은 집으로는 이어져 있는 게 더 이득이라서 여기를 지켜야 되거든요.
일곱, 여덟,
귀 쪽에 맛이 나쁘고 여기 이런 쪽에 또 들어오는 것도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뻗어두는 것도 여기가 좀 찜찜하다 이런 얘기인데
하나, 둘, 일곱, 하나, 일곱, 여덟,
젖혀가고 싶네요. 이 자리는 워낙에 좋은 자리라서 다음에 단수 치는 자리도 집으로 엄청나게 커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끊어지지만 않는다면은 버티고 싶은 자리인데 귀 쪽을 지킬 수도 있었거든요. 귀 쪽을 지키면은 빠지는 자리가 워낙에 좋으니까
하나, 둘, 셋, 넷,
이 형태는 패로 버티거나 혹은 젖혀 이어서 살자고 할 수도 있고요.
하나,
패를 하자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이런 쪽에 이제 찔러가는 거나 뭐 이런 거 이제 백이 패감이 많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 받아야죠. 찌르는 게 패감이기는 한데 부분적으로 보면은 악수예요.
하나,
백이 여기 찌르는 패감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들여다보는 거 이것도 받아야 돼요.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백 입장에서는 지금 기분 좋은 패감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쪽을 찌르고 이런 게 다 패감이라서 여기 전체적으로 넓기는 하죠, 바둑이.
여섯,
여기를 끊자고 하는 것도 패감이 되겠죠.
하나,
끼우고 이런 거 찝고 패감이고요. 이것도 되게 기분 좋은 패감이네요. 단수 하나 치고요. 이거는 안 받을 수도 있거든요.
둘,
다 두네요. 어차피 백이 자체 패감이 많기 때문에 굳이 끼울 필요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패감이 부족하기는 한데 여기 패감이 있고요.
아홉,
뭐 그렇게 큰 자리는 아닌데 열다섯 집 정도 되는 자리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그냥 때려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수 치는 자리도 워낙에 좋아서 찌르고 백이 이런 쪽을 들여다보면은 전체가 위험하거든요.
하나, 셋, 넷, 일곱,
여기 안전장치를 해야 돼요. 들여다보고 안 받을 수도 있는데 받아주면은 흑은 이쪽을 둬야 되는데 단수 치는 정도가 보통일 것 같아요.
다섯, 여섯, 셋,
붙여가고요. 여기 네 점을 살리면은 이제 이렇게 받아도 건너가는 형태가 안 나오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정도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고요.
다섯, 여덟, 둘,
굉장히 많이 불리한 형태인데 내게서 버텨볼게요. 이 바둑은 초반에 양곤마로 몰리면서 괴로워진 것 같아요.
하나, 여섯,
굉장히 아픈 곳이기는 한데
하나, 여덟, 아홉,
받을 수도 없네요. 여기를 나와서 끊어도 어렵고
일곱,
백이 이 패를 지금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여기 붙이는 자리도 있고 흑이 여기 지키면은 다 잡힐 것 같아요. 끊어서 타개를 해야 되는데
둘, 여덟, 아홉, 하나, 둘, 다섯,
이 자리도 지금 굉장히 크죠. 패를 들어가 볼게요. 어쩔 수 없거든요. 지금은 흑이 패감이 없기는 한데 바둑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둘,
패를 들어가서 버텨봐야 될 것 같고요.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섯, 일곱, 다섯,
끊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어려운 수를 두어가는 거죠.
넷, 일곱, 여덟, 여덟, 아홉,
냉정하게 두네요. 맛이 나쁘기 때문에 두 점을 그냥 포기를 해버리네요.
하나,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세 점을 잡겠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입니다.
꽤 많이 차이가 났는데요. 이번 판은 완패였던 것 같아요.